전 감자이고요. 오늘 저는 챗지피티의 코드 인터프리터를 통해서 제가 원하는 목적대로 데이터를 분석하려고 합니다. 일단 저는 디지털 마케터로 활동을 하고 있고, 지금 화면과 같이 이런 홈페이지의 통계들을 가지고 적절하게 전략을 제안하고 또 실행하고 성과를 얻고 또 새로운 전략을 제안하고 이런 게 제가 주로 하는 일이에요. 그리고 이 통계는 마케터들이 많이 사용하는 구글 애널리틱스의 통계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어떤 매체를 통해서 들어왔고 사용자와 방문자 수, 그리고 참여 시간, 참여율, 그리고 마케팅 성과에 해당하는 전환, 요런 거를 기록한 데이터입니다. 요 데이터를 통해서 이제 코드 인터프리터로 분석을 해 보려고 하는데, 제가 구체적으로 이렇게 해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네가 볼 때 내가 이런 걸 알고 싶은데 제안해 줄래? 요런 느낌으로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지피티포의 코드 인터프리터 선택하고 파일을 업로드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좀 더 분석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약간 가공해 볼게요. 세션 소스와 매체는 슬래시를 기준으로 구분해 달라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위의 표를 아래 조건에 적합하게 수정해 줘 라고 해서 세션 소스 슬래시 매체 항목을 소스와 매체로 열을 구분해 줘. 그리고 소스와 매체를 나누는 기준은 슬래시야. 요거 하나 했고요. 그리고 제가 읽기 쉽게 천 단위의 쉼표를 찍어 달라고 하고요. 내가 숫자를 읽기 쉽게 천 단위로 쉼표를 표시해 달라고 하고, 그리고 소수점 이렇게 긴 게 좀 별로라서 소수점 아래 값이 없는 숫자의 경우 소수점을 표시하지 말아주고, 그리고 소수점 아래 값이 있는 숫자의 경우 둘째 자리까지 표시해 달라고 하고, 그리고 참여율은 퍼센트가 보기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참여율의 경우 퍼센트로 표시해주고 숫자 뒤에 퍼센트를 붙여달라고 하고, 그리고 전환 옆에 전환율을 표시해 달라고 할게요. 전환율은 사용자 대비 몇 건의 전환이 발생했는지를 표시해주면 됩니다. 전환 항목의 오른쪽 열에 전환율을 추가해주고 사용자 대비 전환율에 대한 비율을 백분율로 나타내주고, 마지막으로 이따가 그래프도 그릴 거라서 여기에 한글 있으면 다 영어로 바꿔달라고 할게요. 위 표에서 한글 있다면 모두 영어로 번역해줘 라고 넣어보죠. 자, 요렇게 작업을 하나씩 했고요. 오, 요렇게 계산도 해줬다. 자, 나오고 중요한 건 표를 출력 안 해줬네요. 그래서 표를 출력해 달라고 하니 음 그렇군요. 제가 원치 않은 형식대로 나와서, 그래서 여기 연필 모양을 눌러서 다시 한번 프롬프트를 줄게요. 위의 내용이 반영된 표를 출력해줘 라고 다시 한번 요청을 하면, 자, 좋습니다. 어, 순서를 좀 바꿔야겠네요. 그래서 표의 열 순서를 바꿀게. 미디움이 맨 앞에, 소스가 두 번째, 이렇게 표를 수정해줘. 그리고 생략된 항목은 모두 표시해달라고 하면 좋습니다. 어, 생략된 항목이 출력이 안 됐네요. 그래서 점점점으로 숨겨진 항목들도 모두 출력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결과가 나왔는데 위의 표에서 십 미만은 별로 의미가 없거든요. 그래서 위의 표에서 사용자 숫자가 십 미만의 경우는 모두 삭제해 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. 뭔가 에러가 나면 지가 알아서 수정을 하고 답을 찾고 뭐 이런 걸 하는 것 같아요. 자, 드디어 가공이 끝났네요. 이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 너는 디지털 마케터로 데이터 분석을 전문으로 하는 마케터야. 위의 데이터는 구글 애널리틱스에서 얻었어. 마케터로서 위의 표에서 얻을 수 있는 인사이트는 뭐가 있는지 알려줘. 알려줄 때는 번호, 제목, 상세 설명 형식으로 알려달라고 했고요. 가급적 다양한 관점에서 마케팅 성과를 올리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찾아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나는 무엇이고 이 데이터는 어떻게 얻었고 그리고 네가 나한테 알려줘야 되는 건 뭐야 라고 하는 것을 명확하게 넣었을 때는 명확하게 답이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나왔잖아요. 그러면 일 번을 그러니까 가장 효과적인 채널 확인이라는 거잖아요. 유튜브가 제일 좋다라는 거니까 일 번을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래프를 만들어 달라고 하면 자, 요렇게 그래프가 보여줬고 유튜브가 제일 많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어, 저는 요런 그래프에서 막대 끝에 숫자를 표시해 주는 걸 좋아합니다. 그래야 시각적으로 바로 알 수가 있더라고요. 혼자 무슨 에러가 생겼다고 수정해서 다시 하겠다고 합니다. 요렇게 잘 표시를 해 줬고요. 자, 앞에 내용에서 이 번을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래프를 만들어 달라고 다시 요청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나왔고요. 여기서는 전환율이 페이스북 닷컴이 많다고 했는데 어, 여기서 페이스북 닷컴을 확인할 수 없고 전체 목록을 나타낸 데이터에서 페이스북 닷컴이 있네요. 그래서 분석을 할 때 비즈니스 점 페이스북 닷컴은 이미 제가 제외를 한 항목을 다시 불러들였기 때문에 비즈니스 점 페이스북 닷컴을 제외하고 다시 그래프를 그려주고 분석해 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앞에서 요 막대 끝에 숫자를 넣어 달라고 따로 요청 안 했지만 이미 제가 위에서 막대 끝에 숫자 없는 걸 요렇게 요청을 했기 때문에 이 채팅창 안에서는 얘가 학습을 해서 아마 요런 걸 원하는구나 입니다. 아, 하다 보니까 얘가 자꾸 나오네요. 어, 얘는 이 위에 표에서 사용자가 한 명 이런 거거든요. 그래서 분석할 때 사용자가 십 미만인 숫자를 제외하고 다시 분석해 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. 자, 분석이 잘 된 것 같죠? 만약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더 들어간다면 위에 분석을 디지털 마케터 관점에서 보다 상세하게 설명을 해달라고 하면 자, 요렇게 디테일하게 제안을 해줍니다. 자, 그리고 우리가 처음에 얻은 인사이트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일 번, 이 번을 참고해서 나에게 적절한 마케팅 전략을 제안해 달라고 해볼게요. 그래서 일 번과 이 번을 참고해서 디지털 마케터로서 할 수 있는 전략을 설명해 달라고 하면, 자, 이렇게 나오고 여기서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게 추가하고 삭제하고 추가하고 삭제하고 하면 되겠죠. 그리고 위의 전략을 이해할 때 참고할 수 있는 그래프를 그려달라고 하면, 자, 이렇게 앞에서 보여드린 그래프 두 개를 출력해주고 각각에 대한 그래프를 해석을 해줍니다. 그러니까 분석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꽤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래서 지금까지 한 걸 정리하면은 첫 번째, 데이터를 불러왔으면 가공을 해야 되고요. 그리고 가공을 했으면 얘한테 어떤 관점에서 무엇을 분석을 할 거고 어떤 형식으로 알려줄 건지를 물어봐야 됩니다. 요거 중요합니다. 내가 디테일하게 이런 목적이 있어 라고 이야기하면 할수록 얘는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주고 요 분석에 맞는 그래프를 그려달라고 하면 되고요. 그리고 이렇게 분석이 대략 마무리되면 우리 또 보고서 써야 되잖아요. 그래서 보고서를 쓸만한 그런 내용들을 출력해 주고 거기에 맞게끔 어떻게 수행해야 되는지 참고할 수 있는 그래프까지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의 분석 작업이 쉬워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어, 저도 이것저것 써보고 있는데 데이터 가공할 때 좀 시간이 걸려가지고 어, 요건 어떻게 하면 좀 쉽게 할 수 있는지 요런 것들을 한번 제가 써보면서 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